안녕하십니까. 연구책임자 에트리 최정단입니다. 저는 총괄 일 세부 자율주행 에이아이 서비스 통합 프레임워크 개발 이십이 년도 연구개발 성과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본 사업은 인공지능 융합의 자율주행 신뢰성 확보를 위한 클라우드 기반 자율주행 에이아이 서비스 통합 프레임워크를 개발하는 것으로, 사업 제안 당시 차량 단독의 낮은 수준의 인공지능 융합의 자율주행 서비스 기술 개발을 인프라 엣지와 클라우드를 협력 연계하여 지능을 공유하여 자율주행 고도화된 서비스를 지원하고자 하는 최소한의 통합 프레임워크입니다. 주요 기술로는 서비스 통합 프레임워크를 검증하기 위한 클라우드 기반의 프레임워크와 차량과 인프라의 최고의 지능을 관리하는 그러한 부분, 최소한의 서비스 영역에 대한 자율주행 맵과 환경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 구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본 사업은 사 년 동안 일 차 년도에는 요구사항 정의 및 기능 설계, 이, 삼 차 년도에는 주로 핵심 요소 기술을 개발하고 이십사 년도에 시범 서비스를 통한 시스템 검증으로 구성되어 있고, 특별히 본 사업은 데이터와 소프트웨어를 일부 공개하고 그리고 이를 기업이 전체 활용이 가능하도록 자율주행 디엔에이 기술 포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요 연구개발 내용으로는 일 년에서 삼 년도까지는 자율주행 에이아이 서비스 프레임워크 요소 기술, 운영 관리 기술, 학습 데이터 및 정밀맵을 구축하고 통합 검증을 위한 시범 서비스 운영 계획이 사 년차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주요 연구개발 성과물로는 기술문서, 데이터 구축, 국내외 특허 출원, 소프트웨어 등록 등 연구개발 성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차 년도 전체 연구 내용은 지능 모델 오티에이 기술 개발과 특별히 지능 오류, 메시지 규격, 재학습, 갱신 프로세스 정의하는 부분이 있고, 이종의 학습 데이터 만 오천 킬로미터를 수집하는 부분이 있고, 계획 대비 진척률은 평균 구십오 퍼센트 정도 십일월 삼십일 기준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율주행 클라우드 소프트웨어 그룹 내 연계 현황입니다. 일 세부는 서비스 프레임워크를 개발하고, 자율주행 데이터 부분은 차량 데이터를 주로 수집, 구축 관리하는 일, 이 세부와 엣지 인프라 데이터 사, 오 세부가 구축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세부는 자율주행 이 데이터를 활용하여 인공지능 차량과 엣지의 지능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프레임워크에 관리되고 있는 지능과 데이터, map 등은 차량과 인프라 엣지로 최신의 지능과 map들을 갱신하고 있는데요. 삼 세부에서 개발하고 있는 차량과 엣지의 공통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관련해서는 데이터 그룹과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 분류 기준 등과 같은 가이드라인을 배포하였고, 시뮬레이션 그룹과는 자율주행 서비스 테스트 시나리오를 연계하고 있습니다. 브이투엑스 통신 그룹과는 차량과 엣지 인프라로 데이터와 지능을 오티하기 위한 브이투아이 통신 메시지 규격 및 처리 성능을 논의 연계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 연구개발 성과물로는 기술문서 열두 건과 차량용 학습 데이터 수집건, 그리고 차량용 학습 데이터 영상과 라이다 semantic dataset을 구축한 바 있고, 국내 특허 여섯 건, 특별히 공개 소프트웨어 저장소 네 건과 학습 데이터 두 건을 완료한 바 있습니다. 이십이 차년도 성과로서는 국제특허 이 건이 추가되었고, 주간도심 야간고속도로 만 오천 킬로미터, 누적 이만 천 킬로미터를 구축하였습니다. 시제품 두 건 중 다중센서 데이터 무손실 압축 저장 관련해서는 ETRI Q마크를 획득하고 기술 이전이 실적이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지능모델 오티에이 이 종과 지능오류 검출 일 종, 그리고 자율차와 엣지를 적용해서 검증하는 부분, 그리고 학습 데이터 구축 부분이 있습니다. 특별히 통합 검증 및 시범 서비스 운영 부분에 있어서는 삼 세부 차량 공통 소프트웨어 플랫폼 사업이 종료되기 때문에 통합 인터페이스 규격을 설계하여 시범 서비스를 통해서 통합 시스템을 검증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삼 년도에는 보다 부처 외의 연계 계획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특별히 자율주행 인공지능 융합의 자율주행 에이아이 프레임워크 요소기술 개발 통합 검증이 이십사 년도에 완료된 이후에는 자율주행 레벨 사 플러스 서비스로의 고도화가 이십칠 년까지 개발이 되어야 되고요. 이십삼 년 시작하는 living lab 사업에서 자율주행 서비스 두 건, 교통약자 또는 수요응답 대중교통 서비스 기술개발 사업과 연계하여 이십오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living lab 실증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living lab에서의 서비스 실증에 대한 요구사항을 반영하도록 하고, 요소기술 중 자율주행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리, 오티에이 기능 등이 living lab에 적용 가능하도록 할 계획이고, 어, 서비스 프레임워크 기술은 living lab에서 운용 플랫폼 사업이 계획될 당시 계획되는 거에 저희가 활용하도록 연계 계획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